머그컵을 만들기 위해 우선 top 평면에 원을 스케치하여 밀어내기를 해줍니다. 그 다음 shell 기능을 이용하여 머그컵의 형태를 만들어줍니다. 그 다음 sweep 기능을 이용하여 머그컵의 손잡이 부분을 만들어줍니다. 밀어내기의 텍스트 기능을 활용하여 양각으로 글자를 표현해줍니다. 그 다음 offset 기능을 활용하여 글자의 높이를 설정해줍니다. 쓰리디 프린터 활용을 위해 Creality 프로그램을 활용합니다. 모델링한 파일을 불러와 정위치시켜줍니다. 쓰리디 프린터 출력을 위한 준비가 끝났습니다.